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스포티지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 이 차가 지금 엔진의 어떤 그 체인이 늘어나서 소리를 유발시킨 줄 알고 자세히 봤더니 지금 보시면, 자, 엔진은 이쪽이고 미션은 이쪽이죠. 근데 엔진 쪽이 아니라 미션 쪽에서 소리가 나요. 제가 소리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악셀을 살짝 살짝 밟아보시겠어요? 밟았다 놨다 해보세요. 밟았다 놨다. 예, 자, 보시면 차자작 차자작 소리가 나죠. 잠깐만요. 자, 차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자, 차를 올렸고요. 자, 악셀을 살짝 살짝 밟아보세요. 자, 됐습니다. 자, 뭐 차작차작 소리가 나죠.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서 지금 미션을 한번 이렇게 좀 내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오토 차량이 아니고 DCT 미션 방식입니다. 안에가 수동과 전자식의 어떤 어우러짐, 수동 미션의 어떤 그런 개념도 아니고 새로운 신기술이 도입이 된 차량이죠. 일단은 제가 미션을 내려서 제가 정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상부 쪽에는 지금 이제 거의 다 제거가 됐습니다. 뭐 배터리나 이런 것도 지금 다 이렇게 한쪽으로 지금 다 빼놓은 상태고, 지금 저 열심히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배선도 뭐 다 커넥터 다 뽑고, 그 다음에 이제 차를 올려서 이제 위쪽 상부에 나머지 볼트 하나 더 풀렸네. 이걸 못 봤네. 자, 위쪽은 다 됐으니까, 자, 이제 아래쪽, 자, 한번 다 일단 풀어볼게요.
자, 미션을 내렸는데, 자, 봐보세요. 아, 이게 안에서 이게 소리를 유발시켰던 것 같습니다. 아, 심란하죠? 일단은 내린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되고, 그죠? 아, 플라이휠이죠, 플라이휠. 아, 자. 아이고, 먼지가 장난이 아니네요. 플라이휠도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소리를 또 유발시킨다고 하니까 한번. 자, 플라이휠을 교체를 방금 했고요. 여기 있죠, 여기. 예. 자, 이제 미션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이 거의 이제 끝나갈 무렵인데요. 이제 흙바지 좀 채우고 마무리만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체는 거의 조립이 됐습니다. 자, 손이 엉망이 돼버렸는데 일단은 뭐 시간이 없이 이렇게 손님은 또 기다리시고 하는 그 관계상 자세하니 찍지는 못했어요. 제가 다음에 이런 타입들은 제가 상세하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흙바지를 갖다가 채우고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자, 저녁에 작업을 마치고 지금 아침이 됐는데요. 작업은 다 했습니다. 일단 작업은 다 끝났는데 이제 커버만 붙이고 시운전만 할 일만 남았죠. 일단은 고객분이 빨리 좀 해달라 해서 자세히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양해해 주시고 다음에 제가 차를 맡겨놓고 간 상황이 되면 제가 이렇게 상세하니 찍어서 세세한 설명과 함께 한번 그렇게 해 보겠습니다. 자, DCT 변속기 오일은 이거 들어갑니다. 자, 이걸로 짜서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 육각 있죠? 여기를 풀고 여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 언더커버도 자, 다 조이고 시운전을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괜찮은지 뭐 세팅도 다시 정상적으로 해주고 엔진 소리가 너무 조용하네요. 아이고, 우리 해병대 아저씨. 자, 악셀에다 살짝살짝 밟아보실래요? 악셀에다 들어가셔서 살짝살짝만 밟아보셔봐. 예. 자, 한번 들어보세요. 똑같은 조건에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밟아봐요. 밟았다 놨다 밟았다 놨다 해봐요.
자, 소리 아무 소리도 안 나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일단은 시운전을 한번 해볼게요. 자, 후진으로 넣었죠. 자, 키로수는 뭐 11만 9,800 이렇게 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자, 밖으로 나왔는데요. 고객님께서 안 본 틈을 타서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큰 길로 나왔는데요. 아, 정수관이 참 좋습니다. 아, 엔진도 아무 소리도 안 나고 기어 변속도 잘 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뭐 결론은 뭐 DCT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미션 같은 경우는 미션 내리는 것은 다 똑같아요. 그냥 오토 미션 내린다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렸을 때 클러치죠. 클러치판을 뺄 때, 삼발이 부분이죠. 수동으로 말하자면 삼발이 부분인데, 그 부분을 뿌리넣기로 해서 빼기 전에 안에 저기 스냅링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저 안쪽 조그만 거하고 위쪽 상부에 있는 그 아답터 그쪽을 빼는 부분하고 두 개 빼서 이렇게 뽑아 올리면, 빼내고 뽑아 올리면 금방 쉽게 빠져요. 그 다음에 뭐 뺀 다음에 뭐 그대로 갈아 끼우고, 플라이휠이 이렇게 말썽이 한 번씩 좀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건 이제 뭐 좀 시원치 않다 그러면 같이 교환해 주는 것도 좋고, 나중에 그쪽에서 소리 나가서 또 재작업을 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뭐 조립해서 세팅하고, 그 다음에 뭐 저기 오페라 실린더처럼 생긴 우리 액추레터가 있죠. 액추레터 그 실린더를 이렇게 맞춰주는 건데, 그 부분이 또 맞춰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뭐 세팅값, 학습값 이렇게 스캐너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버리면 완전 완벽하니, 지금 뭐 운행이 전혀 문제 없죠. 방금 작업, 어제 저녁에 해가지고 오늘 끝났는데, 좀 이렇게 이제 고객님께 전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DCT 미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냥 재밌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한번 차후에 좀 몇 개 시간이 이렇게 넉넉한 상태가 되면 꼭 한번 자세히 미션을 내려서 완료될 때까지 제가
잠시 후 자동차에 주의하십시오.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만 마칠게요.